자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중고차수출 박준규입니다. 이 서울 송파구에서 오신 차주분께서 이 차량 가, 뭐 뒤에 같이 오신 거예요? 이분들?
아니, 같이 온 사람은 아니고 여기 있으시더라고요.
이, 이, 누구냐 넌?
예.
어, 저, 저, 저분 뭐죠? 아, 저 친구들은 아무래도 저 제가 아까 전에 사온 소나타 어, 그거에 의해서 아마 오지 않았을까 싶고요. 사장님, 이 차량을 지금 팔기 위해서 이 먼 걸음을 하셨는데 온 목적이 뭡니까?
일단은 제가 유튜브에서 선생님 이게 수출하시는 거 보고 신뢰가 굉장히 많이 들더라고요.
네. 아, 실내.
그래갖고 이 차를 아무래도 제가 오래 끌었다 보니까 이게 팔게 되면 이제 선생님한테 이제 팔아야겠다라는 생각이 있어갖고, 예, 그래서 오게 됐습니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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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선생 아닌데요?
예, <laughs> 사장님한테 팔게 됐습니다.
내가 선생이었나?
<laughs>
아, 그쵸. 저 사장님이죠.
예.
자, 좋습니다. 일단 전체적인 외형을 한번 같이 한번 둘러보자고요. 이 뭐죠? 이 목에 건 건 이거는?
아, 이거 저, 아, <laughs> 선글라스인데요.
패션의 아이템인가요? 아, 이 저 갑바가 좀 많이 나오신 거, 이거 운동을 평소에 하십니까?
예. <laughs> 아니, 운동 요즘 자주 하고 있습니다.
아, 이 갑바가 우렁찬데요, 굉장히.
예.
아, 자, 좋아요. 한번 둘러보도록 할게요. 일단 범퍼 쪽에는 어, 살짝의 어, 미세하게 약간 스크래치가 있고, 한번 쭉 와보세요, 한번 같이.
예. 예.
뭐 이 차량에 대해서 뭐 자랑을 할 만한 사연이 있다던가.
일단은 잔고장이 여태까지 한 번도 없어요. 한 번도 없고, 엔진오일도 제가 키로수마다 갈아줘가지고 상태는 굉장히 좋은 상태예요 지금.
네. 아, 확실한 겁니까?
예, 확실히 나 한번 시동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아, 이 거짓말은 금방 들통나게 돼 있어요. 어, 그래.
예.
제가 키를 돌리는 순간 모든 진실은 파악되게 돼 있습니다.
예.
과연 거짓인지 진실인지 잠시 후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요. 한번 둘러보고요. 전체적으로 상태가 굉장히 올곧하네요. 아, 좋습니다. 이 차주분이 말씀하신 것처럼 상태가 전체적으로 굉장히 좋아요. 오, 야, 이 근사한데? 굉장히 맛 좋은 먹잇감이 왔다. 뭐 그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. 굉장히 쩝쩝쩝. 어, 맛 좋은 냄새가 납니다. 자, 그러면 일단은 이 차량을 제가 간략하게 검수 후에, 에, 검수 후에 금액을 정확히 한번 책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. 네, 알겠습니다.
잠시 후에 보자고요.
예.
합격! 아, 합격! 이 차량은 전혀 어떤 결격사유도 없는 완벽한 맛 좋은 저의 먹잇감이다. 뭐 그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. 자, 일단 사무실로 좀 들어가시자고요.
예.
자, 프렌드 저 checking해요. 어, 세이아라 checking. 자, 이 차량을 운행함에 있어서 뭐 에피소드나 추억이 있으십니까?
제가 이걸 군대 이게 십오 년도에 중고차로 매입을 했는데 군대에서 이제 많은 추억도 쌓고 그때부터 하면서 이제 거의 한 칠, 팔, 칠 년 넘게 이제 끌, 끌어왔는데 굉장히 추억도 많아요.
예. 음. 음.
전, 예, 굉장히
자꾸 그 가발을 너무 승천시키지 마세요. 어, 이 가발을 왜 자꾸 저 부각시키는 거죠, 이거를? 가슴을? 어, 그래요.
예, 그래가지고 이- 이번에 이제 좀 차를 바꾸고 싶어가지고 아쉽게 좀 파기가 됐는데 아직 상태는 굉장히 짱짱해갖고, 예, 상태는 좋아가지고 잘 나갈 것 같습니다.
어, 예. 음.
예.
아우, 좋아요. 에피소드를 얘기하나 그러니까 뭐 군대 갔다 와 샀다는 얘기를 전혀 무슨 저 무슨 임팩트가 없는 얘기를 막 하셨는데, 자, 좋습니다. 이 차량을 예, 이제 제가 곧 이제 현금을 드리고 어, 송금을 진행해 드리고 이 차량을 제가 구입하게 되는데요.
예.
마지막 저 차량에게 한마디를 한다면,
어, nf쏘나타 정말 고마웠고, 어, 덕분에 많은 이곳저곳 많이 돌아다닐 수 있었던 것 같다. 감사합니다.
어우, 그래요. 그리고 제가 저 특별 이벤트가 하나 있습니다.
예.
자, 우리가 이 참참참을 통해서 제가 경비 지원 삼만 원 이벤트가 있어요. 저에게 참참참을 이기면 제가 삼만 원 지원에 추가로 드리겠습니다.
<laughs> 예, 준비됐습니다.
자, 준비됐나요? 연습 한번 해보자고요. 먼저 참참참. 아, 이렇게 하면 이제 내가, 아, 이렇게 하면 제가 지는 거예요. 이렇게 하면 제가 지는 겁니다. 이렇게 하면. 자, 죽음의 참참참 게임 삼만 원을 과연 그는 획득할 수 있을 것인가? 성함이 뭐죠?
저 박태원입니다.
아, 박태원님께서는 과연 삼만 원을 획득할 수 있을 것인가?
예.
자, 그 게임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준비됐나요?
예.
자, 준비됐습니까?
예.
아, 어, 야, 이 페이크에 속지 않네. 참, 참, 참. 아, 이 당했네. 이런, 이런 젠장을 내가 또 당했어. 자, 그리고 이 차주분에게 삼만 원 어, 경비 지원해드리면서 이 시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저희 이름을 기억해 주세요. 저는 언제나 여러분들에게 긍정의 에너지를 전파하는 살아있는 긍정의 결정체. 제 이름이 뭐죠?
박준규 사장님.
그렇, 그렇죠.
예.
제 이름은 중고차수출 박준규입니다. 이거 한번 하고요. 이거 화이팅!
박준규 화이팅!
자, 이제 최종적으로 어, 제가 저 얼마 얼마 사가셨죠? 얼마에 파셨죠, 저거를?
지금 박준규 사장님께서 시세보다 십만 원을 더 쳐주셔갖고 백칠십만 원을 해주셨습니다.
예. 네. 네. 아유, 너무 비싸게 샀어. 아유, 망했어. 아이, 내가 백육십 얘기한 것 같은데. 아이, 나 망했네. 여기에 또 삼만 원을 제가 참참참해서 이겼기 때문에 한번 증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어쨌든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
예.
고맙습니다. 이 약조들이 삼만 원 경비.
아, 감사합니다.
아, 참, 참, 참 괘씸하다. 괘씸하다. 자, 그래요, 사장님. 저 가는 길은 안내해드렸으니까 이제 얼른 가십시오.
예.
네, 이따 말씀하고 연락드릴게요, 사장님.
예, 감사합니다, 사장님.
아이, 가요. 아이, 아이, 나 뭔가 억울해 지금. 빨리 가요. 안녕.
감사합니다.
안녕.
예.